예쁜 사과 세트입니다. 물론 구매는 따로따로 가능하고요. 사이즈는 오오, 육육, 칠칠, 팔팔까지 입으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는 사과 세트입니다. 자, 노랑 그리고 먹색. 지금 팬츠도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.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사과 세트입니다. 자, 어디까지 입고 나갈 수 있냐? <laughs> 논란의 중심이 서 있는데요. 자, 편하게 캠핑 룩으로도 입으시는 거를 추천받았어요. 캠핑 룩으로 하니까 좀 귀염귀염하게 사진 찍어도 예쁠 것 같고 굉장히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룩으로 손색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요렇게 물론 요 먹색 추천해드리고요. 사이즈 넉넉하고 원단 좋으니까요. 충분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사과 세트였습니다.